편안들 해수과. 제주특별자치도 AI 아나운서 제이난디. 제주어로 골아보젠 허난 목소리를 호꼼 바꿔바수다. 여기 제주도청에 들어온 지 3주 만이 제주어로 골아보카 햄신디 호꼼 히어떡해도 이해해 주십서양. 이번에 골아줄 제주어 뉴스는 주말 돌봄센터 꿈낭이우다. 제주도는 자영업허고 1차 산업 비율도 전국에서 제일 높아부난 주말에도 아이덜 어떠어코 하는 어멍아방들이 하영 있댄 햄수다. 겅헌한 도에서가 어멍아방들 아이덜 키우는 걱정을 덜어주젠 전국에서 맨 먼저 주말돌봄센터인 ‘꿈낭’을 운영해보젠 햄수다. ‘꿈낭’은 돌봄이 필요한 초등학생 둘인 아이덜이민 몬딱 신청할 수 있댄 햄신디 공짜렌 마심. 어디서 햄 신고하민 제주시 아라초등학교허고 서귀포시 동홍초등학교 두 갠디 모집 인원은 개소당 토요일, 일요일 각각 오전반허고 오후반으로 나농 30명씩이렌 햄신디 인역 단위는 학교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댄 햄수다. 일시돌봄반은 모집 기간 이후에도 두렁청허게 돌봄이 필요하민 사전 상담하민 헐 수 있댄 마심. 운영 시간은 주말 아침 9시부터 저녁 5시까지고 지역사회와 연계한 야외 활동, 환경, 인권 교육, 어린이 회의 등 프로그램이 하영 진행할 거렌 햄수다. 주말돌봄센터 ‘꿈낭’은 올해 3월 23일에 문 열엄 신디 주말 돌봄이 필요한 어멍아방들은 제주시 아현로 소재 보물섬 교육공동체로 직접 오거나 이메일로 신청하면 된댄 마심. 자세한 건 제주도 누리집에 왕 눈베레상 확인하거나 보물섬 교육공동체로 전화행 물어보민 될 거 마심. 분기마다 쭉 모집한댄 허난 주말에 밭디 갈 건디 아이덜 어떡하 걱정하는 어멍아방들은 하영들 이용하민 될 거 마심. 자세히 알아보젠 허민 빛나는 제주TV 왕 제이나 찾아봅서. 이제까정 듣젠 허난 뭔 말인지 몰랑 귀눈이 왁왁해실 건디 폭삭 속았수다. 또시 보게 마심.